이 곱창 전골이 이게 25,000원짜리인데 이마 보시면 아시겠지만 안에 막 이 야채들이 이 수북히 쌓인 게 이마 장난 아닙니다 진짜. 네, 안녕하십니까. 사저씨TV의 용자입니다. 오늘은 이 부산에서 이 맛있는 곱창 전골을 먹을 수 있는 곳, 바로 해운대의 소막골입니다. 이마 지금은 사람 별로 없는데 평소에는 막 웨이팅이 좀 있습니다. 이 17시부터 이 새벽 2시 반까지 하시는데 이 재료가 다 나와가지고 이 그전에 문 닫을 수도 있습니다. 네, 메뉴판입니다. 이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소막창이나 이 소대창치고 이 가격이 막 좀 싼 편입니다. 이 전골 가격 또한 이 싼 편인데 이 해운대 쪽 물가를 고려하면 진짜 막 상당히 싼 편입니다 여기. 네, 뭐 이 중매인들이랑 이 직거래를 하셔가지고 이 뭐 가격이 싸다고 하시는데 뭐 확실히 이 곱들의 이 퀄리티도 좋고 이 뭐 양도 많습니다 여는. 네, 뭐 이 기본 반찬입니다. 이 뭐 기본 반찬이 뭐 엄청 많이 나오는 건 아니고 그냥 막 곱창 전골에 맞게 막 딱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이 맛은 뭐 그냥 깔끔한 맛입니다 이거. 네, 이 메인인 이 곱창 전골입니다. 뭐 개인적으로는 저는 해운대를 가면 이 곱창 관련해서 이 딱 두 군데를 갑니다. 만약에 구이를 먹고 싶으면 이 해성막창에 가고 이 전골이 먹고 싶으면 이 소막골에 갑니다. 이 해성막창은 이 소막골에 비해 전골이 좀 아쉽고 이 소막골은 이 해성막창에 비해 이 구이가 좀 아쉬운 게 있습니다. 이 뭐 어디까지나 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일단 이 해성막창은 이 다음에 올리도록 하고, 일단 오늘은 막 이 곱창 전골인데 이 곱창 전골에는 이 우동이 필수 아니겠습니까? 우동살이 막 지깁니다 진짜 여기. 이 곱창 전골이 이게 25,000원짜리인데 이마 보시면 아시겠지만 안에 막 이 야채들이 이 수북히 쌓인 게 이마 장난 아닙니다 진짜. 이 다른 곱창 집들이랑 이 차별화된 게 이 좀 수북히 쌓인 야채들입니다. 그리고 이 안에 들어가 있는 이 곱창들의 이 곱을 보면 이 막 곱들이 막 가득한 게 이 막 기가 막힙니다 진짜 이거. 이 곱창 전골이 이 정말 유명한 맛집들은 이 곱창 전골의 맛이 생각보다 자극적이거나 짜지 않습니다. 이 곱창 전골이 잘 나가는 집들은 이 싱싱한 곱창들을 많이 쓰기 때문에 이 곱창에서 이 비린 맛이 안 날 가능성이 막 상당히 높습니다. 그러니까 이 집도 이 비린 맛이 전혀 안 납니다. 그리고 이 야채나 이 곱창도 맛있지만 이 저렇게 이 당면과 같이 먹는 우동, 이 우동이 맛 죽입니다 진짜. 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요가 막 되게 칼칼하거나 이 자극적이거나 약간 그런 맛이라기보다는 이 곱창 특유의 향을 잘 살렸고 또 야채가 수북히 쌓인 게 이 야채의 맛과 이 곱창의 조화가 막 상당히 좋습니다. 이 야채, 이 특히나 깻잎이 많이 들어가가지고 이 깻잎 향이 많이 날까 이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깻잎 향은 거의 안 납니다. 이 깻잎이 이 곱창 전골에 이 느끼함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게 아닌가 싶고, 그리고 이 또 자극적이지 않다고 했는데 이 대부분의 이 곱창 전골 집들이 가지는 그런 자극적이지 않은 맛을 이야기한 거지 요도 막 어느 정도의 매콤한 맛과 그리고 또 무엇보다 이 진한 맛이 있습니다. 요는 뭐 주문 전에 이 맵기 조절이 가능하니까 막 어느 정도 이 자신의 스타일에 맞춰서 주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기본적으로 이 안에 있는 당면이 이 곱창 전골과 상당히 잘 어울리지만 우동사리는 막 반드시 추가해서 드셔보시기 바랍니다. 네, 이 전골을 막 실하게 무어줬으면 다음 뭐겠습니까? 바로 막 볶음밥 아닙니까? 여기 볶음밥이 뭐 특출나게 맛있다라고는 말 못하겠습니다만 기본적으로 이 곱창이 신선하고 또 전골이 또 진국이기 때문에 막 당연히 맛있습니다. 여기.
이거 살짝 간 것 같은데.
제대로 섞어라.
그래서 일단 모아. 중간에 이렇게 모은 다음에.
소막골 장이네. 확실하나?
뭐가?
이렇게 하는 거 확실하나?
아니, 내 마음인데.
아, 그리고 이런 식의 전골집들은 이 볶음밥의 간을 좀 약하게 하는 경향이 있는데 막 저렇게 국물 좀 남겨가지고 이 막 쓱 까보면 이게 막 지긴다 아닙니까 진짜. 아, 그리고 여는 이 백병원이 근처에 있기 때문에 이 백병원 사람들이 막 엄청 많이 옵니다. 이 특히나 이 이쁜 간호사 누나들이 엄청 많. 예, 그 소막골이란 곳이 이 장사가 잘 되다 보니 해운대 쪽에만 몇 개 있습니다. 뭐 약간 할매국밥이나 이 가야밀면이랑 좀 비슷한 상황인데, 여튼 이 소막골 본점은 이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이 장산역 앞에 있는 소막골 요가 막 진떼입니다. 여는 이 직영점이나 이 체인점이 없습니다. 막 참고하셔가지고 이 진떼이 소막골에 꼭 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, 좋아요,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근데 우리가 지금 말한 거 안 나온다 이거.
네가 말한 거 나올 수 있다.
하지 마라.
<laughs>